이 땅에 지친 모든 영혼 주 예수 사랑 알게 하소서.
반갑습니다. 산골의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 잠언 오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두렵건대 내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며 내 수완이 잔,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타인이 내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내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아멘. 자, 음녀에게 빠진 결과, 음녀에게 빠진 결과는 철저하게 강탈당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 뺏기는 거죠. 마지막에 가서는 생명까지, 그 다음에 지옥으로 떨어지게 되는 이런 결과니까 참 그 앞에만 달고, 예, 그 입은 꿀같이 꿀을 떨어뜨리고 그렇지만 가면 갈수록 모든 것이 다 빼앗겨버리는 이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고, 그래서 도둑이 오면은 그거밖에 할 게 없는 거죠. 뭐 도둑이 뭐 축복해주러 오는 건 아니죠. 도둑이 뭐 갖다 주러 오는 거 아니죠. 가져가려고 오는 거죠. 음녀도 그와 같다. 그래서 음녀는 자꾸만 다 빼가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빼앗긴 후에 지옥으로 떨어지는, 이것이 음녀에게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음녀는 참으로 독하다. 그리고 굉장히 우리가 주의하면서 그쪽으로 넘어가면 안 된다 하는 것을 제가 그 잠언은 누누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에게 아버지가 제일 주의를 많이 주는 부분이 이것이 아닙니까? 음녀. 음녀가 제일 위험한 존재입니다. 근데 음녀에 왜 빠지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음녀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줄, 그러니까 줄이기 때문에 이 뜻이 뭐냐면 모르는 사람, 낯설다, 뭐 다르다, 타인이나 외국인 이런 뜻이면서 제일 마지막에 이제 창녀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녀는 사실 모르는 사람 이런 뜻에 아주 보편적으로 쓰였는데, 그 모르는 사람에게 왜 끌리느냐 하면은 오늘 이 빼앗긴 것을 보면, 빼앗긴 것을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자기가 가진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대단하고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것인가 하는 것을 자꾸만 그 보지 못하기 때문에 거기에 집중하지 못하고 자기가 가진 것에 주의하지 않고 그거는 굉장히 하찮게 여기고 남의 것을 탐내는 거죠. 그래서 십계명 열 번째는 탐내지 마라. 무엇을 탐내지 마라 했습니까? 내 이웃의 아내, 이웃의 남종, 여종, 소나 나귀나 소유물을 탐내지 마라. 탐내는 것이 바로 십계명을 범하는 거거든요. 계명을 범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 하나님께서 주신 이 계명 중에 탐내지 말라는 이 계명은 사도 바울이 로마서 칠 장에서도 언급하고 있지만은 이 탐내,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않았으면 내가 이 탐심을 알지 못했을 건데, 탐심에 딱 걸리니까 도저히 빠져나갈 방법이 없다 하는 거죠. 왜냐하면은 탐심은 누구나 다 있는 거기 때문에 다 뭐 이 우리나라 속담에, 속담에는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 서양 속담에는 남의 집 잔디가 더 푸르러 보인다. 사실은 뭐 남의 떡이 커 보이는 건 좀 어느 정도 <laughs> 그게 될 수 있지만 남의 잔디가 더 푸르러 보인다 하는 거는 참, 그죠? 똑같은 잔디인데 어떻게 남의 집 잔디는 더 푸르게 보이냐는 거죠. 그것이 이제 인사, 이 사람의 그 보편적인 그 모습이기 때문에 이것은 음녀에 빠지기 좋은 가장 적절한 상태, 좋은 상태라는 겁니다. 내 것이 귀한 줄 모르고 남의 것을 탐내게 되는 그런 상태에서 음녀는 그걸 계속 가지고 우리를 유혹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들아 하면서 아버지가 주시는 말씀을 뭐 귀에 못이 박히도록 계속 주는 말씀이죠. 네, 그런 것을 이제 다음 영상에서 보겠습니다만은 그 십이 절에 넘어가서 보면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고 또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청종하지 않고 이 거부하고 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아주 뭐 그냥 무심하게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 부주의한 이런 것 때문에 음녀에게 끌려가는 거죠. 그런데 가장 그 핵심을 보면은 탐심입니다. 탐심이 그 안에 들어있습니다. 남의 것을 탐내는 마음, 그것 때문에 음녀에게로 넘어가는 거죠. 그리고 이방인, 낯선, 모르는 사람에게로 끌려가는 것입니다. 이단에게 끌려가는 사람들도 대부분 보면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중한 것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동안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내가 깨달은 말씀과 그 교우들과의 관계와 이런 모든 것에 대해서 굉장히 냉소적으로 상처를 받았고 힘든 시간도 있었고 뭔가 불합리한 것도 많이 있었겠죠. 그러나 그 안에 있었던 하나님의 은혜와 그런 것들을 망각해버리고 낯선 게 좋아 보이는 거죠. 남의 떡이 더 커 보이는 거죠. 저쪽에는 진짜 같은 거죠. 이런 거, 이런 마음 때문에 끌려간다는 것입니다. 음녀에게 빠지는 마음은 전부 다 자기 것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한 달란트 받은 종처럼, 아니 하나님 왜 나한테는 안 주냐고, 그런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한 달란트라는 것도 굉장히 큰 것이고 나한테 하나님이 주신 것은 굉장히 소중한 것입니다. 남의 것을 자꾸 탐내지 마시라는 거죠. 또 어떤 분들은 은사를 막 수집하러 다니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내게 주신 은사가 있는데 다른 사람에게 주신 게 더 좋아 보이는 거죠. 나도 저거 갖고 싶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다니다가 걸려드는 거죠. 올무에 걸리게 됩니다. 또 어떤 사람 막 축복받았다면 내가 받은 은혜와 하나님께 주신 은혜를 가지고 그 복을 감사히 여기고 세어보고 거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감사하면 더욱더 풍성하게 하나님께서 해주실 것인데, 그거는 별거 아니고 남이 받은 거 너무 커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온갖 유혹에 빠지게 됩니다. 내가 받은 거 요만한 것을 막, 막 부풀려 가지고 얘기하고 싶은 유혹에 빠지기도 하고, 또 막 다른 사람 것이 너무 간절한 나머지 그런 것을 막 추구하면서 가다가 보면 어떻게 됩니까? 나에게 주신 것을 잃어버리는 거죠. 너무 귀한 것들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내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된다. 이미 나한테 존영이 있는데, 영광이 있고 영, 그 좋은 것이 있는데 그걸 자꾸 남의 것을 더 탐내다 보니까 자기 것을 오히려 잃어버리게 된다. 그리고 너의 수한 시간, 시간이 빼앗기게 된다는 거죠. 그게 바로 지혜롭지 못해서 세월을 낭비해버리는, 시간을 낭비해버리고 빼앗기는 결과가 오게 된다. 그 다음에 타인이 내 재물로 충족하게 된다. 이 재물이라는 단어가 참 아주 묘한 단어인데, 이 도마뱀이라는 <laughs> 단어입니다. 도마뱀이라는 뜻도 있고 어떤 뭐 힘과 능력, 잠재적인 잠재력, 생산 능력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재물로 번역한 거는 좀 조금 그렇습니다. 그럼 뭔가 어떤 능력도 빼앗기게 된다. 내가 뭐 할 수 있는 생산 능력 이런 것조차도 빼앗기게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네가 수고한 것, 정말 땀 흘려서 상처받으면서까지 가지게 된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그냥 외인의 집에 있게 된다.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지혜를 얻고 이 음녀에 빠지지 않으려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정말 소중하게 여기고 작은 것에 감사할 줄 알고 그런 것을 계속 우리가 배워나가면 됩니다. 힘든 과정을 거치면서 힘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 주신 좋은 것이 있습니다. 그런 것을 주목해야 됩니다. 그런데 보통은 막 쓰라림과 상처와 그런 것을 더 많이 생각하고 하나님은 나한테 이런 걸 주셨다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습니다. 상처와 쓰라림이 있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더 좋은 것을 주셨습니다. 이미 그것을 주셨습니다. 그걸 깨달아야 됩니다. 그 과정 속에서 내가 이미 얻은 것이 있습니다. 그 수고했는데 수고한 결과를 남에게 뺏겨버리는, 그게 음녀에게 빠지는 거죠.
참으로 안타까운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모든 삶 가운데 주고 계시는 그 풍성함을 알아야 됩니다. 그것은 먼저는 작게 보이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 것을 자꾸만 감사하고 그것을 기뻐하고 그것을 깨달아가고 정말 사소하고 세미하고 작은 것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거기서부터 하나님을 인정하고 계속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면서 나가면 그 하나님이 얼마나 크게 다스리고 계시고 나를 복주고 계신지를 알게 됩니다. 음녀는 자꾸만 남의 떡이 커 보이게 그런 마음을 유도해서 다른 사람을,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에 남의 것을 탐내는 그 탐심이 계속 부추겨지도록 합니다. 그것을 막 얻으려고 가면 굉장히 뭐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는 동안에 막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경쟁하면서 막 그렇게 되면 뭔가 대단한 거 이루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게 바로 시간 낭비고 뺏기는 것입니다. 나한테 있는 것, 하나님이 주신 부르심과 나에게 주신 은사와 그것이 크든 작든 뭐 미숙하든 얼마 없는 것 같이 보이든 그거 가지고 하나님 섬기면 됩니다. 하나님이 딴 거 가지고 우리 보고 뭐 하라는 거 아닙니다. 음녀는 네가 더 가져야 되고 넌 더 탐내가지고 이런 것도 해야 되고 저런 것도 해야 되고 얘기하지만 하나님은 네가 가지고 있는 게 뭐냐, 너에게 있는 것이 뭐냐, 그걸 지켜라. 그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네가 믿음을 배반하지 않았구나. 그런 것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그것을 인정하고 갈 때 하나님이 열린 문을 주시고 놀라운 것을 주시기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녀에 빠지는 사람은 탐욕으로, 탐심으로 계속해서 물들어갑니다. 탐심은 곧 우상숭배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따라가게 됩니다. 우상이 끄는 대로 가게 되는 것이 탐심의 결과고, 그게 바로 음녀를 따라가는 자와 똑같은 것입니다. 음녀가 바로 우상으로 우리를 안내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따라가고 음녀에게 빠지지 않는 사람은 지극히 작은 것에 감사하고 지극히 작은 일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사소한 일에서 하나님을 계속 감사하면서 섬기면서 가기, 가기만 한다면은 점점 더 풍성하고 점점 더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런 것들을 자꾸만 깨달아갈 때 우리는 음녀와 훨씬 더 멀어져 있는 우리 자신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셨듯이 삼가 모든 탐심을 다 물리쳐라.
예, 탐심을 물리쳐라. 내 것을, 하나님 내게 주신 것을 감사하고 기뻐하고 그것에 충성되게, 작은 것을 충성되게 하는 그런 사람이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게 되고 우상을 멀리하고 음녀를 멀리하게 되는 그런 길을 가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남에게 잃어버리고 뺏기고 이 좋은 것을 하나님 이미 주신 것을 다 뺏기게 되는 결과가 오지 않도록 이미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주신 것을 이제 알아야죠. 그걸 살펴야죠. 거기에 주의를 기울이고 그것에 뭔가 집중해서 부주의하지 않고 신중하게 거기서부터 시작하면서 계속 나가다 보면 우리 역시 달란트를 남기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 들을 수 있는 그런 길로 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